자, 예비 고3을 올라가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반갑습니다. 저희 광릉한샘기숙학원의 이제 윈터스쿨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간단하게 저희 32일간 저희 광릉한샘 국어과에서 준비한 국어 커리큘럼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1, 2학년 때 내신에서 배웠던 것들, 이것들은 좀 한계가 있어요. 암기식으로 내신을 준비했던 친구들이 아마 거의 대다수일 거고요. 특히 이제 비문학 같은 경우는 아예 내신 시험에서 거의 보질 않죠. 본다 해도 똑같은 지문을 거의 암기하다시피 해서 들어가면 다 맞추는 막 이런 형태라서 제대로 된 의미의 어떤 사고력과 독해력을 측정하는 시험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가끔 모의고사나 좀 봤을까, 이 정도죠. 그러므로 제대로 된 수능과 사관 1차를 향한 공부는 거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여러분들이 이 32일간 완벽한 터닝포인트 플러스 문학과 수능과 사관 1차가 요구하는 문학과 비문학의 독해력 그리고 사고력과 판단력을 기르는 뼈대를 만드는 그런 32일이 되는 저희 광릉한샘의 국어과 커리큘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과 사관학교 1차 시험에서 필요로 하는 독해력, 사고력을 그 뼈대를 만드는 32일 터닝포인트를 만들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우리 고3 학생들이 막 국어 공부를 막 6월 평가원 끝나고 나서 막 그때서야, 또는 9월 평가원 끝나고 나서야 나 국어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수능 국어 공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건 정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윈터스쿨 기간 동안 아이들이 어떻게 국어를 공부해야 하는지 이거만큼은 명확하게, 그리고 그것이 충분히 훈련되고 뼈대가 만들어진 상태로 밖에 나가서도 공부할 수 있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저희 광릉한샘 국어과의 학습 목표입니다. 그러면 커리큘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결국 수업은 문학과 독서입니다. 사관학교 1차 시험은 문학과 독서만 출제되고요. 수능은 이제 선택 과목이 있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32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어디에 집중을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저희는 문학과 독서에 집중하는 32일을 만들겠다, 이렇게 되고요. 화작과 언매를 뭐 공부를 그래도 윈터 기간 동안 하겠다라고 한다면 저희 학원 선생님들의 인터넷 강의와 교재를 무상으로 제공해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배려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독서 같은 경우는 어떤 지문을 갖다 주더라도 읽어낼 수 있는 독해 방향, 요거를 만들겠다. 독해법을 알겠다. 요게 첫 번째가 되고요. 두 번째는 이게 비문학 지문의 선지가 찾으면 풀린다, 이런 1차원적인 일치 문제도 있지만 추론을 요구하고 떨어진 정보의 연결을 요구하고 이런 어려운 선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평가원이나 사관학교 출제진은 이 선지를 어떻게 만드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사고력과 판단력, 출제 원리의 베이스를 둔 사고력과 판단력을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지문별 특성, 그 다음 사관학교의 출제 경향, 이런 것들을 공부하게 되는 게 독서 수업이 되고요. 그 다음 문학 같은 경우도 이제 수능은 EBS 연계가 있죠. 그러나 이제 EBS 연계 교재는 2월 달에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이때 EBS 연계 교재를 공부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는 기출을 베이스로 모르는 문학 작품을 주더라도 수능이나 사관학교가 요구하는 수준의 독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겠다. 1번이고요. 두 번째, 이 출제진들이 요구하는 문학에서의 사고력과 판단력, 요거를 만들겠다. 마지막으로 수능이나 사관학교에 출제되는 개념어, 또 문제 보기 유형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공부하게 되는 게 문학의 기본적인 학습 방향입니다. 그래서 수업을 통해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는 거죠. 아이들이 듣고 이해를 하고, 아, 내가 이렇게 읽으면 똑같은 글이 이렇게 달리 보이는구나. 그럼 이런 판단을 우리에게 요구했을 때 이렇게 사고해서 판단을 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수업을 통해 배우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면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자습 관리거든요. 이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이제 국어라고 하는 건 운동과 비슷합니다. 선생님들에게 지식을 일방적으로 하달받는 수업이어서는 안 되는 거죠. 스스로 읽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되고요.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게 수능과 사관학교 국어의 방향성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지금까지는 막 암기식 내신 수업만 받다가 요거를 적응해 주는 게 관건이죠. 그러려면 밖에 나가서도 이걸 하려면 좀 내재화를 하고 나가야 합니다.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발판, 이걸 만들어야 하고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자체 주간지를 아이들에게 줍니다. 일주일에 한 권씩, 이제 얇은 책인데요. 일주일에 한 권씩 수업 들은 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면 대치동 조교진, 이 우리 학생들의 선배들입니다. 저희 학원 출신에. 그래서 저한테 직접 수업을 받고 1년 동안 공부했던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 명문대를 다니고 있는 이 친구들로부터 피드백을 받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건 좀 잘못 읽은 것 같다. 이렇게 읽어볼 수 있지 않냐. 그럼 앞으로 이런 식으로 공부해 나가면 되지 않는가 라고 하는 걸 주간지 숙제 검사를 통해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그 이외에 모르는 건 무조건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멘토링과 Q&A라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걸 통해 아이들은 원하는 만큼 선생님에게 질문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근데 그 이외에도 여기 있는 동안에 국어쌤들하고 한번 무조건 상담을 하거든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도 이런 식으로 플래닝을 해서 공부해라 라고 하는, 스스로 플래너를 작성해서 국어 공부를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것까지가 저희가 계획한 자습관리입니다. 정리하자면 수업을 통해 문학과 독서의 독해력과 사고력을 기르고요. 방향성 명확하게 잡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권씩 배부되는 주간지를 통해 아이들이 그걸 실천해보고, 조교진을 통해 1대1 피드백을 통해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 이외에 정말 풍족한 기숙학원만의 장점이죠. 밤 10시까지 무조건 국어쌤 한 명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 쌤들에게 자유롭게 질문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학습의 뼈대를 만드는 그런 32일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간 테스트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관학교 1차 시험은 수능보다도 시간의 압박이 좀 강한 시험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불과 우리가 12월 말 1월 초에 들어오죠, 우리 학원에. 그래서 1월 달 기준으로 보면은 6개월 후에 이 시험을 봐야 됩니다. 사관학교 시험을. 시간이 많이 없는 거죠. 7월 말에 실시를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미리 사관학교 유형의 시험을 좀 보면서, 아, 사관학교 시험은 이런 느낌의 시간 관리가 필요하구나, 또 이런 느낌으로 출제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공부해 갈 수 있도록 사관학교 유형과 동일하게 맞춘 50분 30문항 실전 모의고사를 매주 진행한다 라고 하는 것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커리큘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뭐 이것만큼은 저희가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시다시피 저는 대성 마이맥에서 인터넷 강의를 하고 있고, 이제 전국의 사관학교 국어를 수업하는 모든 선생님 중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저희 선생님들 모두 저만큼의 역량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신다면 수능은 물론, 뭐 저 수능 인강도 했던 강사잖아요. 수능은 물론 사관학교 1차 시험의 특성에 맞는 아주 정확하고 효율적인 국어 학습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그것을 내재화하여 뼈대를 만드는 32일을 만들겠다. 이거만큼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광릉 한샘에서 준비한 예비 고3 윈터스쿨 국어 커리큘럼이었습니다. 자, 입소하고 나서 같이 열심히 해봐요. 고생하셨습니다.
광릉한샘기숙학원 2025년 윈터스쿨 예비 고3 프로그램 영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성마이맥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광릉한샘학원에서 영어과 과장을 맡고 있는 영어 강사 이상인입니다. 많은 학부모님들과 많은 학생들이 고민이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고등학교 이제 3학년이 될 텐데 우리 애가 어떻게, 또 아니면 내가 어떻게 영어를 준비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플러스 제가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3 기간을 정말 효율적이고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시기가 언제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고등학교 2학년에서 고등학교 3학년이 넘어가는 그 겨울방학 기간 동안일 겁니다. 이 겨울방학 기간 동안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고3 1년간의 입시 결과가 결정될 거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정말 중요한 시기죠. 그러면 이 중요한 시기를 어떻게 보내도록 하시겠습니까? 저희가 이 부분들, 많은 학부모님들의 고민들과 또 학생들의 고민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알차고 정말 확실한 방향성을 담은 32일 동안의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 프로그램을 준비하면서 가장 주안점을 둔 목표가 뭐냐면, 고등학교 3학년이 되는 여러분들이 또 아니면 학부모님들의 자녀분들이 32일 동안 이곳에서 우리와 함께 호흡하며 공부를 하고 나갔을 때 학생들이 고3 기간 동안 정말 막연함, 어떤 막연함, 두려움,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 없이 정말 치열하게 고등학교 3학년을 보내는 데 있어서 밑바탕이 될 수 있도록, 또 스스로 무언가를 계획하고 공부해 나가는 방향성의 초석이 될 수 있게끔, 밖에 나갔을 때 나 영어는 자신 있게 할 수 있지 라는 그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저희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주안점을 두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커리큘럼은요, 크게 두 파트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첫 번째 파트는 어법인데요. 어법이 왜 중요할까요? 아니, 뭐 수능에서는 어법 문제 한 문제 나오고 사관학교에서는 어법 문제가 두 문제가 나오는데 굳이 이 겨울 중요한 기간 동안 어법을 정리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수능에서는 어법 문제 한 문제가 나옵니다. 사관학교에서는 어법 문제가 두 문제가 나와요. 근데 어법 문제가 두 문제지만 배점은 7점입니다. 배점이 7점이면 거의 1차 시험에서의 등락을 결정지을 수 있는 점수이기는 합니다. 근데 제가 어법과 문법을 강조하고 싶은 이유는 어법 문제 단지 한두 문제 맞추겠다가 아니에요. 영어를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선 문법이 필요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문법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니까 사실 구문을 파게 돼요. 아, 구문을 통해서 해석하는 방법을, 해석하는 방향성을 잡으면 되지. 제가 20년 넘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제 마음속엔 이런 확고한 생각이 있습니다. 문법, 필수적인 문법이 밑바탕이 되지 않는 영어 문장의 분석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네, 그래서 제가 문법을 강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문법을 다 다루자는 게 아닙니다. 문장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쪼개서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을 만큼 여기에 토대가 될 수 있는 필수 문법을 정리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 필수 문법, 우리가 정리하게 될 필수 문법 안에 어법 문제 출제 방향성의 80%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방향성은 두 가지가 될 거예요. 첫 번째, 정확한 문장의 해석을 통한 해석 연습. 두 번째는 문장 구조를, 논리적 문장 구조를 통해서 어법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는 방향성을 잡겠다. 이 두 가지의 주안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문법을 통해서 우리가 문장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쪼개서 해석할 수 있는 훈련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우리가 그걸 바탕으로 독해 방향성에서는 어떤 부분을 잡으려고 하느냐. 사실 지금 수능과 사관학교, 올해 시험도 마찬가지죠. 방향성이 정확하게 좀 잡혀져 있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가원이나 사관학교 출제진들은요, 이제 한 문장 한 문장 정확한 해석, 이 부분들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이 부분들은 밑바탕으로 두고 이 부분을 바탕으로 지문의 구조를 보기를 원합니다. 필자의 어떤 그런 주장들이 바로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아요. 계속 간접적으로 제시됩니다. 돌려 말하죠. 우린 이 상황에서 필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잡기 위해선 지문의 논리적 구조를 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32일 동안 저희 가장 밑바탕을 두고 가장 중점을 두고 잡는 프로그램은 영어 지문에 있어서 지문의 구조를 보는 훈련을 하겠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어떠한 형태, 어떠한 색깔의 지문이 나오더라도 빠르고 정확한 시간 내에 필자 의도를 잡겠다. 이 부분들에 대한 주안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바탕으로 빈칸 추론 유형을 접근하게 될 거고요. 그러니까 접근한다는 말보단 가장 논리적으로 정확한 방향성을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순서 삽입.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가장 중요한 유형이 대의파악도 있고 그 다음에 빈칸 중요하죠. 순서 삽입 중요하죠. 32일 동안 과정을 통해서 요 세 가지의 가장 핵심적이고 필수적인 그 지문의 유형의 가장 논리적인 접근 방향성을 잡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밖으로 나갔을 때 우리는 영어에서 자신감 있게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들로 주안점을 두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한 가지 더 추가를 하자면 어휘 부분이에요. 많은 학생들이 어휘를 외우기 되게 힘들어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 나는 어휘는 아닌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단언컨대 얘기할 수 있어요. 어휘를 외우지 않으면 절대로 영어 실력은 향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휘의 중요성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32일의 과정 동안 수능 핵심 필수 어휘의 3,000개를 정확하게 암기하고 나가게 저희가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시험을 통해서 학생들의 어휘 암기 테스트 단어량을 체크할 거고요. 만약에 통과하지 못하면 끔찍한 재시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이고 정확한 관리를 통해서 학생들이 어휘를 더 체계적으로 암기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 프로그램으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해서 저희가 진짜 주안점을 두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자습이죠. 많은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학생분들도 그렇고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 이 부분일 거예요. 아니 뭐 수업은 할 수 있겠지만 자습하고 혼자 있는 시간 동안의 공부의 관리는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작년처럼 올해도 심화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주 학생들은요, 학과별 과제 외에 영어 과목의 경우 주간지가 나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주간지를 학생들이 스스로 계획하고 문제를 풀어가고 공부해 나가는 일주일간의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저의 대치, 대성마이맥 그 대치 형강의 조교진들과 연구진들이 매주 학원에 와서 학생들과 함께 피드백을 할 거예요. 주간지 검사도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의 부족한 부분이 뭔지, 어떤 부분들을 더 보완해야 될지 이 방향성에 있어서 1대1로 같이 면담과 피드백을 통해서 학생들의 방향성을 잡아나갈 수 있도록 이끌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도 다른 영어 선생님들과 함께 직접 참여할 거예요. 학생들과 1대1 상담을 계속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1대1 상담을 통해서 학생들의 부족한 부분들 정확하게 체크할 거고요. 또 학생들이 어떤 방향성에서 주안점을 두고 앞으로 공부해 나가야 될지 이 방향성도 함께 잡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한 가지 추가 더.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하죠. 이제 고3이 되면 스스로 무언가를 계획하고 시행해 나가는 훈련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32일 동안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자기의 공부들을 계획하는 그 방향성의 훈련을 위해서 플래너를 정확하게 쓰는 법을 가르칠 거예요. 그래서 플래너를 통해서 학생들이 매일매일의 공부의 계획을 세우게 될 거고요. 그거에 맞춰서 시행을 하게 될 거고, 하루가 끝난 뒤엔 그 부분을 바탕으로 자기의 하루를 점검하고 반성하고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만들 겁니다. 그래서 플래너를 통해서 학생들을 계속해서 피드백해 나가게 될 거고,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고 계획해 나가는 이 방향성을 꾸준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로 완벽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체계적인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마지막이죠. 학생들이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자기가 지금 어떤 실력까지 도달했을까를 매번 정기적으로 테스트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매주 주간 테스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관학교 경찰대에 포커스가 맞춰진 가장 출제 방향성에 입각한 문제들을 가지고 매주 테스트를 하게 될 거고, 그 방향성에 맞춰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조교진들과 연구진들, 그 다음에 또 저랑 같이 1대1로 피드백을 하면서 점검해 나가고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32일간의 일정 후에 여러분의 삶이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아, 내가 어떻게 바뀔까? 우리 아이가 어떻게 바뀔까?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저희는 그 기대하는 마음으로 윈터스쿨 프로그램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윈터스쿨 때 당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성마이맥에서 경찰사관 수학을 담당하고 광릉한샘에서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홍창호 선생님입니다. 예비 고3 2020, 어떻게 보면 6학년도죠. 2025년 예비 고3 윈터스쿨 커리큘럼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앞에서 소개를 드리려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보시면 학습 목표는 이렇게 돼요. 32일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32일 과정에 수능과 사관학교 시험의 토대를 잡는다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3학년이 딱 올라가서 아직 뭐 고3이 올라간 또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겨울방학이기 때문에 고3은 이제 3월 달부터 시작을 하는데, 실제 사관학교 시험은 7월 말에 있기 때문에 윈터스쿨이 끝나고 1월 달이 딱 되면 6개월밖에 안 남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수능처럼 뭐 10개월 이렇게 남은 게 아니라 바로 코앞에 있기 때문에 겨울방학의 고2지만 이미 마음가짐은 수험생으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수험생의 마음가짐으로 수능과 사관의 준비를 하지 않으면 이게 고득점으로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올해 사관학교 시험은 뭐 여러 가지의 매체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영어가 엄청 극강으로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게 극강으로 어려웠기 때문에 영어의 변별력이 또 없어졌어요. 적당히 어려워야 변별력이 있어지는데 영어의 변별력이 별로 없어지고 어떻게 보면 수학이랑 국어의 변별력이 되게 높아졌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선생님이 지금 출강하고 있는 여기 광릉한샘이죠. 제 수학하는 학생들을 보면 국어 영어 성적은 대부분 다 80점 이상 나오는 친구들이 많은데 수학 성적이 30점, 40점 이런 친구들이 많아서 아쉽게도 불합격을 하거나 예비를 받아서 마음 졸이다가 합격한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수학의 중요성이 어떻게 보면 실제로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렵기도 하기 때문에 수학의 중요성이 되게 대두되는 그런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사관학교 시험을 대비하려면 수학이 받쳐줘야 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토대를 만들지만 그 토대이면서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력을 쌓아나가고 실전 연습까지 하게 된다는 것도 명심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32일 동안에 어떤 커리로 이루어지느냐라고 하는 걸 좀 보여드리면, 고등학교 3학년 같은 경우는 총 4개의 반으로 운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각 반별로 한 30명 정도 내외고요. 뭐 최대 33명까지 이제 한 반이 만들어지게 될 텐데, 지금 보면 실전, 그 다음에 개념 이렇게 적혀 있긴 하는데, 실제로는 실전, 그러니까는 모의고사 성적이 좀 높은 친구들이겠죠. 그래서 실전반이 2개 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개념반이 2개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 당연히 실전반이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긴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수학은 뭐가 중요하죠? 말 그대로 수준별 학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의 수준에 맞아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실력에 딱 맞는 반을 들어가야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실력이 좀 낮다라고 하면 개념반에서 개념을 확실하게 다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요즘에 수능도 그렇고 사관학교 시험도 그렇고 킬러 문제를 철저하게 배제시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념을 위주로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개념을 모르면 문제가 좀 어렵게 풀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개념의 중요성이 대두되는 시험이라서 당연히 개념반에 들어간다라고 해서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선은 총 이렇게 4개의 반으로 진행이 되고요. 뭐 기본 개념을 좀 설명하고 문제풀이 위주의 반이냐, 어떻게 보면 문풀에 조금 더 힘을 주는 게 실전반이고요. 그리고 개념에 더 많은 힘을 두는 게 실전 개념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차이, 당연히 개념도 설명하고요. 이런 이제 문제풀이도 하긴 하겠지만 개념에 치중하냐, 문풀에 치중하냐에 따라서 실전반과 개념반이 나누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비 고3이라서 아직 선택 과목의 준비가 안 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선택 과목은 어떻게 보면 별도의 반, 4개의 반을 모아서 같이 진행을 하는데 거기서도 개념반, 실전반이 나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념반 친구들이 뭐 개념반을 들어도 되고요. 저는 선택 과목은 잘하기 때문에 실전반 들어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수원수투는 실전반이지만 선택 과목은 개념반으로 들어가셔도 문제가 없고 그렇게 시간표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반별의 커리큘럼이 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음 거는 뭐냐 하면 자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32일 동안에 굉장히 빡빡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오전에는 공통과목 수업 듣고 오후에는 선택과목 수업이 있고요. 선택과목의 수업이 없는 날은 자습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자습 시간도 충분히 있을 거고, 뭐 주말 같은 경우는 거의 자습일 테니까 그 자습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에 대한 게 또 의문이 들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습 시간에 대한 활용은 보다시피 여러분들의 플래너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들어오면 플래너를 하나씩 나눠줄 거고요. 그 플래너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교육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매일 여러분들이 오늘 수업은 뭘 들었고 내가 복습은 뭘 했고 복습은 몇 퍼센트 완성을 했고 이런 것들을 다 본인들이 적게 될 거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그거를 점검하게 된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부족한 파트들이 있을 거고요. 그 부족한 파트들을 이제 선생님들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를 포함한 이제 수학과 선생님들 계실 거고요. 그리고 수학은 워낙 질문들도 많고 수준별 학생들의 차이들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광릉한샘 출신의 명문대를 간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학을 1등급 받은 친구들이 이제 선생님으로 오셔가지고 멘토 선생님을 역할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이쪽 개념이 좀 부족한데요 라고 하면 그쪽 부분에 대한 뭐 이론 설명도 해주시면서 클리닉도 좀 진행을 할 거고요. 질문도 받게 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진행이 될 거라서 여러분들의 질문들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다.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 실력 향상을 만들어 드릴 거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습 관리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뭐 쉴 시간이 없습니다. 32일 동안 아마 부모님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학생들은 엄청 빡세네라고 생각이 드실 거고요. 선생님, 이제 부모님들께서는 아, 이렇게 빡빡하게 돌아가니까 만족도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습 관리가 진행이 되고, 그럼 이제 궁금한 건 또 이거잖아요. 수업 듣고 자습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그거에 대한 내가 정말 실력이 올라갔나? 이것도 궁금하겠죠. 그래서 반별로 우선은 매일 일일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영어의 단어 테스트도 있고요. 수학도 일일 테스트가 있어서 그 전날 배웠던 문제에 뭐 많지는 않아요. 보통 뭐 5문제 정도의 일일 테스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배웠는지를 확인도 하고요. 내가 모르는 내용은 다시 복습하는 기회로 이제 작용을 할 겁니다. 그 일일 테스트가. 그리고 매 주말마다 주간 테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주간 테스트가 총 32일이니까 4번의 주간 테스트가 있을 거고요. 그 주간 테스트를 통해서 본인의 실력이 향상됨도 느낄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본인의 취약 파트도 찾아낼 수 있다는 것도 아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4번의 주간 테스트 시험을 보고요. 이 주간 테스트가 이제 하나의 레포트로 만들어져서 이제 부모님께 보내드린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돼서 이제 32일간 아주 타이트하게 진행이 될 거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끝나면 6개월밖에 안 남습니다. 그러니까는 시작할 때 7개월 정도밖에 안 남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긴장하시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수험생의 마음가짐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뭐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뭐 책 같은 것도 갖고 들어오는 거 필요하면 저희가 다 전달해 드릴 텐데, 뭐 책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대충 하겠다라고 들어오면 힘들어서 고생스러울 겁니다. 그래서 나 이번 겨울방학에 나를 좀 새롭게 태어나게 만들겠다. 그동안 좀 놀았지만 이번 겨울방학에 나는 좀 빡세게 공부해서 성적을 향상시키고 사관학교 1차를 당당하게 합격하겠다라고 하는 학생들, 굳은 의지만 가지고 오시면 저희들이 열심히 성적 향상이 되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궁금증 해소가 좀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커리큘럼을 마무리를 짓고요. 저는 이제 수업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